고린도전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함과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홍해를 건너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은혜로 신령한 음식과 신령한 물을 마시면서 광야를 통과하는 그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우상숭배하고 음행하고 시험하고 원망하다가 그 실패한 본보기가 되었다라고 어, 성경이 말하는 내용이 어제 말씀이었습니다. 어, 십 장 육 절에 보면 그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십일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를 본보기로 들어 이야기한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를 받고 구원받아 광야의 삶을 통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멸망받고 실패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예로 들면서 십사 절에 그런즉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예로 든 이유를 이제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고린도 교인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들이라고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뭘 권면하냐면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라고 권면하며 명령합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제가 여러 번 반복해 말씀드렸지만 모든 것이 가하다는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팔 장으로 돌아오면 팔 장 일 절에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우리가 다 지식이 있는 줄을 아나. 그들은 영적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그 지식의 내용은 제가 다시 말씀드려 반복하면 팔 장 사 절에 그러므로 우상의 제물을 먹는 일에 대하여는 우리가 우상은 세상에 아무것도 아니며 또한 하나님은 한 분밖에 없는 줄을 아노라 라는 영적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을 먹든 안 먹든 아무 상관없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팔 장에 그 얘기를 하는 것은 팔 장 십일 절에 내 지식으로, 그 영적 지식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약한 자들이 네가 우상 제물을 먹는 모습을 보고 실족하지 않을까, 실망하지 않을까 주의하라고 권면하는 내용 가운데 나왔던 말씀입니다. 이 권면을 오늘 십 장에서 다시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우상 제물 먹어도 아무 문제 안 되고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본보기가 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상 숭배는 하지 말아야 될 거 아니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십사 절에 바울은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자, 이 얘기를 하면서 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지혜 있는 자들에게 말한 것 같이 하노니 너희는 내가 이르는 말을 스스로 판단하라. 내가 이 얘기하는 것은 지혜 있는 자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거니까 잘 듣고 판단해 라고 얘기하면서 고린도 교인들 너희들 지혜로우니까 이 얘기 잘 알아들을 거야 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러면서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의 내용이 뭐냐면 고린도 교인들이 날마다 성찬의 예배를 드립니다. 그 당시 성찬의 예배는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드리는 이 성만찬의 예배는 예배와 같은 개념이긴 하지만 지금은 예식으로서 한 달에 한 번 하지만 그들은 매번 예배를 드릴 때마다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셨어요. 그러니까 예식으로서의 개념이 아니라 그들은 만찬으로서의 개념으로 예배 때마다 먹고 마셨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먹고 마셨다는 얘기는, 예배 때마다 먹고 마셨다는 것은 그 먹고 마심이 바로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하는 것이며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하는 하나의 예식이며 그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함께 동참하는 예배에 동참하는 거지 않느냐라고 말하면서 또 십팔 절에 유대인들이 지금도 어, 화목제를 드릴 때는요, 번제나 이런 다른 제사들, 속죄제, 속건제 이런 제사들은 어, 제물을 태워 드리거나 아니면 그 제물의 일부분을 제사장들이 가져가지만 나머지는 다 태우고, 화목제는 어, 그 화목제 제사를 드린 다음에 그 제사에 참여한 자들이 모두 다 함께 나누어 먹는 거예요. 그 제사에 참여한 자들은 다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뭘 예배 때 먹는다는 것은 그것은 그 예배에 참여한다는 것과 마찬가지지 않느냐라고 예를 들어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십구 절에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결국 그 우상의 제사에 참여하는 거나 마찬가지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상의 제물이나 우상이 도대체 뭐냐? 그런 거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반복은 하지만, 그러나 이십 절에 우상도 우상의 제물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방인들이 우상의 제사하는 것, 그 제사한 제물을 먹는 것은 우상을 만들어서 인간을 조종하고 이용해 먹는 귀신과 교제하는 것이며, 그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은 그 귀신에게 드린 제물을 먹는 거기 때문에 그 우상 제물에, 우상 제사에 참여하는 거나 마찬가지지 않느냐라고 고린도 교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영적 지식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반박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일 절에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우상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것을 알고 먹는다는 것은 결국 귀신을 제사하고 귀신에게 예물 드리는 것을 네가 동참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바울이 반박하는 거예요. 그걸 반박하기 위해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예를 어제 꺼낸 거예요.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혜로 구원받고 은혜로 살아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우상숭배로 실패했던 것처럼 우리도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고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가고 있지만 우상 제물 때문에 우리도 실패하면 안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 번 반복하여 강조하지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고 우상 제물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 고기가, 그 포도주가 어디서 나온 줄 모르고 먹은 고기나 포도주라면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그 제물이 우상의 신전에서 나온 것이라면 그것은 귀신을 숭배하고 귀신과 교제하기 위해서 만든 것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먹는다는 것은 우상 제단에 참여하는 것과 다를 바 없지 않느냐라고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의 영적 지식을 어, 영적 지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의문을 제기하는 겁니다. 예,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물론 내일도 말씀드리겠지만 악한 것을 피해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악한 것에 대한 것은 피해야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은 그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됩니다. 악과 관련되어 있는 것들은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구 절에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우리는 선한 데는 그 영적 지식을 활용하여 지혜롭게 어떻게 하면 더 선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며 살아가야 되겠지만 악한 데는 미련할 정도로 악한 것을 모르고 악한 것을 멀리하고 살아가야 된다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전서와 로마서에서도 말하고 있습니다. 부정한 자리에 참여하지 않도록 애써야 됩니다. 우상 제물이든 뭐든 마음껏 먹어도 된다. 맞죠? 그러나 그것이 악한 곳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거기서 멀리 할 수 있어야 돼요. 악한 사람과 교제하는 것을 멀리하고요. 악한 물건과 가지고 있는 것을 멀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우리 성도는 연약한 자들이기 때문에 부정한 것, 악한 것에 쉽게 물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가 흔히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주님 안에 거하라 라고 하는 말은 주님 안에 있으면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의 보호막과 방패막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밖을 벗어나면 쉽게 악에 노출되고 위험할 수 있는 거죠. 고린도 교인들처럼 자기들의 영적 지식과 믿음을 과대평가하면 안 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며 선한 데 지혜롭고 악한 데 미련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수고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늘 악한 것을 멀리하고자 애쓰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믿음은 행동하지 않아도 알아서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겠지 하면서 버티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을 멀리하고 악한 것으로부터 절제하기 위해서 애쓰는 삶의 행동들을 보여주는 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머무려고 애쓰려는 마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것이 믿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늘 이 아침에 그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는 김포수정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